오늘은 슬기로운 마음생활 두 번째 주제인 불안이라는 감정에 대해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크고 작은 불안을 안고 살아갑니다. 아마도 살면서 불안한 마음을 느껴보지 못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아주 어린 시절에는 부모와 떨어지는 상황에서 불안을 느끼기도 하고 학창 시절에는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불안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불안은 우리를 지키기 위해 나타나는 감정이기 때문에 누구나 느끼게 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런 불안한 마음이 지나쳐 우리를 덮쳐올 때도 있는데요. 불안한 마음이 심해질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고 극복하면 좋을까요? 먼저 우리는 나는 무엇을 불안해하는지 불안한 우리의 마음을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미래에 어떤 일을 하며 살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에 불안할 수 있습니다. 혹은 사람들과 만나는 것에 불안함을 느끼는 누군가는 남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혹은 누군가가 나를 거절하진 않을까 하는 마음 때문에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불안감을 느낄 때 우리의 마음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다가가 막연했던 우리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면 결국 불안한 우리 마음은 불확실성에서 비롯됨을 알 수 있습니다. 미래에 내가 어떤 일을 할지, 어떤 일이 나의 앞에 놓여 있을지 알 수 없다는 불확실함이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안함을 느끼는 것 역시 상대방이 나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는지, 혹시 나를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불확실하기 때문이죠. 큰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은 과연 내가 어떤 성적을 받을지 알 수 없는 시험 결과로 인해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불안한 마음이 들 때 불확실한 무언가에 마음을 두기보다 확실한 무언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는지 혹은 나를 부정적으로 판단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의 마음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존귀한 자녀 삼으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 어떤 직업을 가질지, 또 누구를 만나게 될지는 분명하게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와 동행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 역시 낙심하고 불안했던 상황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합니다. 불안하고 불확실한 현실에 우리의 시선을 두기보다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에 시선을 두고 내게 주어진 하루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